홍규야 어떤 일이야?
파이어즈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홍규야 스폰 왔니?
영호 형이랑 한 달에 할까? 나 자신 있어 진짜. 한번 붙여줘. 형, 저는 형 이길 수 있겠는데요?
형, 저는 형 이길 수 있겠는데요? 이제 좀 안 맞긴 했지. 어, 이제 좀 안 맞긴 했어. 맞을 때 되긴 했어. 쿨 타임 돌았어.
영호 형 최대 라이벌 임홍구 삼 위 삼백 개에 도전합니다.
영호 형 최대 라이벌 임홍구 삼 타에서 삼백 개 도전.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별풍도 일 등 뺏겼잖아. 유나 형이 일 등이라며.
부족합니다.
못 벌어. 근데 솔직히 잘 몰라요. 왜냐면 막 이게 연봉이 옛날이면 막 월급이 찍히고 이러는데 그런 개념이 없어서 비제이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오퍼가 너무 바로 날라와. 이거 뭐, 뭐 무슨 플레이를 하냐고 이거.
와이에이비제이 칠구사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아니 무슨 가스 잡기 전에 뮤탈이 날라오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작전 준비 미네랄이 완료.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하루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연주 대기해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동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통신 개시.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확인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마누라
기꺼이 돕겠습니다.
수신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시스템 작동 중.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수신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수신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연구 완료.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연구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아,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훌륭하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훌륭하군요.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탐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출동합니다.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시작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훌륭하군요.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가고 있어요.
화면 잡혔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탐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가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수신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훌륭하군요.
사령관님, 가자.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안 되지. 어? 안 되지, 안 되지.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